자, HLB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 대표 돌아왔고요. 자, 현재 시간이 오후 6시 5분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오늘 3월 3일이죠. 오늘 휴일이었어요. 3.1절 대체 휴일이었고 내일부터 이제 장이 열리는데 HLB가 최근에 흐름이 좀 좋긴 했습니다. 그죠? 이때 강력한 수급이 좀 들어와 줬고 2월 27일 날, 그리고 2월 28일 날 2월의 마지막 날에는 조금 눌림목 자리가 나오긴 했습니다. 마이너스 3.46% 마감을 했지만 지금 이런 눌림목 자리의 흐름들이 결코 나쁜 흐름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 중간중간에 눌려주는 자리가 나올지라도 평균 주가를 올려놓고 있다라는 게 팩트이기 때문에, 그죠? 결국에는 이 추세가 우상향으로 지금 잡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 우상향 추세 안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 추세의 상방 채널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방 채널. 이 상방 채널에서 여기를 고점과 저점을 두들기면서 가고 있죠. 그죠? N자형의 패턴. 이런 계단식의 N자형의 패턴을 보여주면서 상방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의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 채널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오거나 또는 채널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계속 이 흐름으로 가진 않아요. 이해가 됐죠? 근데 이 HLB의 이 재료의 흐름상 승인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현재까지는 굉장히 높죠. 그죠? 지금 안티들이 지속적으로 뭐 승인 안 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상 지금 외신에서도 그렇고 에스모 학회라든지 미국 암 학회도 그렇고 이미 논문이나 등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미국 암 학회에서도 NCCN 이제 NCCN 등재를 할 것이고 에스모 학회에서도 얼마 전에 HCC 등재를 완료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승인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아져 있는 지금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미국과 유럽에서 이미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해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을 시켜놨어요. 그죠? 지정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 약품에 대해서 10년, 7년에서 10년 동안 독점 판매권까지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유럽과 미국에서는 이 분위기 자체가 승인으로 좀 밀어주고 있는 분위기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이 FDA 내부상으로는 CMC가 통과된 거로 간주되고 진행하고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죠. 그 내용들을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얘기는 즉슨 뭐예요? 이 FDA라는 이 조직이 대외적으로 외부적으로는 뉴스화시키지 않고 커뮤니케이션 하지 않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이 HLB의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투약이 CMC가 통과된 걸로 간주하고, 그죠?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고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승인 단계를. 이해가 되셨죠? 그 얘긴즉슨 이제 승인이 됨과 동시에 승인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 채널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죠? 급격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에 다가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여기서 눌림목자리가 나왔을 때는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자, 오늘 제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오늘 쉬는 날이지만 딱딱도사가 또 내일 이번 주에 브리핑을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으니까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 그죠? 우리 가족분들이 이 구독을 눌러야 되는 이유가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HLB 영상을 매일같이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쉬는 날인데 또 영상 올리고 있죠. 그죠? 꾸준하게 영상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우리가 매일같이 이 HLB 내가 산 주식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딱딱도사가 정확한 브리핑, 맥점을 딱딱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최대한 이 HLB가 중요한 순간이 지금 왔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대응까지 도와드리려고 텔레그램 가족방의 입장을 전부 다 제가 무료로 개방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여기를 인원 제한을 계속 걸었었는데 제가 이제는 무료로 지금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HLB 주주분들 빠르게 입장하시라고 도와드리고 있어요. 지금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1200명 넘게 입장하셨고 주말 사이에 또 55명이 또 신청을 하셨어요. 제가 이거 전부 다 승인을 조금 이따 해드릴 건데, 제가 여기서는 HLB 관련해서 실시간적인 브리핑들이 지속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HLB 관련된 브리핑들, 그죠? 에스모학회에서 1차 치료제 등재가 됐던 사건에 대해서 그 내용을 제가 분석을 좀 도와드렸고, 이 주가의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갈지 이런 방향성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HLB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플러스 알파로 제가 추천주에 대한 부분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자, 이 추천주는 뭐냐면 딱딱도사가 지금 매월 월마다 드리고 있는 추천주가 있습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죠? 2월 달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제가 3월 달 말 정도에 공개한다고 했죠. 어디서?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이제 추천주를 좀 드리는 방식이 바뀌었는데, 작년에는 제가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추천주가 다 나갔고요. 올해부터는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천주를 드리고 나서 한 달 뒤부터 텔레그램 방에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드리면은 자, 이제 3월이 됐죠. 딱딱도사 3월달 후속주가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다 발송을 도와드릴 거예요. 올해부터는 제가 문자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3월달 후속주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매수 타점을 알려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드리는 부분은. 그리고 나서 텔레그램 가족방의 역할이 뭐냐, 홀딩할 것이냐 매도할 것이냐 이 대응을 도와드리는데, 추천하고 나서 제가 매수 타점을 드리고 나서 한 달 이후부터 텔레그램 방에 공개해서 홀딩과 매도에 대한 관점을 브리핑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매수 타점을 먼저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신청하셔서 받으셔야겠죠. 자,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금까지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은, 자, 2월달 종목은 아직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자, 1월달 종목 뭐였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였죠. 1월 2일 목요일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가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매매 전략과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예상치를 말씀드렸고 모멘텀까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은 급락이 나왔고 제가 이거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언제 추천드렸어요? 1월 2일 목요일날, 그죠? 이때 추천드리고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100% 급등 나와줬다. 대박이 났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떨어졌을 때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뭐라고 했죠? 매도 사인을 정확하게 드렸죠. 2월 달에. 그죠? 2월 달에 매도 사인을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매도 권장드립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응 전략에 나갔죠. 제가 말씀드렸죠. 올해부터는 문자로 이렇게 매수 타점이 나가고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홀딩할 것이냐 매도할 것이냐 이 관점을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 올해부터는. 자, 그래서 작년에는 또 어떤 종목 드렸나요? 작년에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드렸는데 지금 시즌2에 1200명이 입장이 계시는데 작년에는 이제 시즌1 가족방이었어요. 여기는 지금 전부 다 제가 내보냈습니다. 시즌2로 전부 다 옮겨드렸어요. 그래서 아무도 없죠? 근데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던 종목이 최근에 핫한 종목 뭐 있어요? 조선주. 제가 조선주를 언제부터 얘기했어요? 많은 유튜버들이 이제서야 올라가니까 이제 추천하고 있는데 딱딱도사는 이미 7월 달부터, 작년 7월 달부터 계속 얘기했어요. 조선주 top5, 그죠? 조선주에 대한 추천 영상 기적의 종목이다. 9월 달에 또 본격적인 추천 글이 나갔죠. 2024년 9월 24일 날 이때는 텔레방에다가 추천주를 다 드렸었는데, 자, 바이오 테마 HLB도 여기 있네요. HLB도 급등 나왔죠. 그죠? 이거는 영상으로 제가 풀고 있는 종목이고, 자, 조선주 테마, 그죠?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등, 그죠? 한화오션까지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추천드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급등 나와줬다. 9월달 언제입니까? 이때예요. 이때 추천드리고 100%가량 급등 나왔고요. 한국조선해양이 9월달 추천드리고 어떻게 됐어요? 60%가량 급등 나왔고요. 현대 삼성중공업 9월달 추천드리고 100%가량 급등 나왔죠. 한화오션, 그죠? 9월달 추천드리고 100% 급등 나와줬다는 거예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거의 한 140% 올라갔어요. 대박이 났죠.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딱딱도사님 너무 감사해요. 뭐 소고기라도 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연락 오신 분들 많은데 굉장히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 밖에도 전력망 관련주, 제가 하나만 맞췄으면 난리가 났을까요? 추천하는 종목마다 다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전력망 관련주 어떻게 됐습니까? LS일렉트릭 지금은 이탈이 나왔지만, 그죠? 9월달 추천드리고 100%가량 급등 나와줬다. LS일렉트릭도. 자, 이런 종목들이 꾸준히 나갔어요. 또 11월 달에 두산 에너빌리티 추천 나갔죠? 언제요? 날짜 2024년 11월 4일 보이세요? 11월 4일 날 정확하게 추천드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SMR 관련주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 말씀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급등 나왔죠. 한전기술이나 우진엔텍도 한 20, 30%씩 올라갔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얼마나 올랐을까요? 11월 4일 날 알려드리고 나서 당연히 100% 가까이 급등 나왔죠. 11월 4일 언제요? 이때 추천드리고 100%가량 급등 나와줬다. 대박이 났죠. 그래서 딱딱도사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이렇게 전부 다 일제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이렇게 문자로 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3월이죠. 3월달 후속주 준비가 됐다라는 거예요. 제가 2월달 종목은 지난달에 드렸는데 아직 2월달 종목을 뭐 신청하셔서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못 받으신 분들도 계신데 3월달 후속주로 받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지금부터는 3월달 종목이 나가고 있는 거예요. 총 5글자 땡땡땡땡땡, 이놈도 5글자네요. 2월달 종목도 5글자였는데, 자, 이 종목은 5배 강력하게 500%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자, 최근에 강하게 뚫어내고 나서 박스권 이후에 이 자리를 뚫어주는 힘이 나왔습니다. 자, 수급이 심상치 않아요. 이 종목 왜 이렇게 수급이 좋을까요? 자, 조선주 high value chain 기업입니다. 자, 조선주 대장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대장주는 따로 있어요. 뭐 제가 추천드렸던 한화오션, HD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들이죠. 근데 대장주들이 좀 많이 올랐죠. 근데 high value chain을 반드시 보셔야 돼요. 왜? 대장주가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high value chain이 올라가는데 대장주가 100에서 한 200% 올라가면은 high value chain은 기본 300, 400%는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500%까지 5배 상승 예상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주요 대장 조선사와 협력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국내에서 조선사와 협력하고 있는 value chain 기업 중에 가장 1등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선업과 방산업의 성장에 국내 최대 수혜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방산에도 관련이 있고 조선업에도 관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이익이 최근에 378% 급성장했어요. 그죠? 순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4배 성장, 4배. 이건 미친 겁니다. 그죠? 거의 400%의 급성장을 이뤄냈기 때문에 valuation 재평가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3월달 종목으로 알려드릴 건데, 그죠? 제가 올해부터는 문자로 다 매수 타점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3월달 후속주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4671-8281 번호로 후속주라고만 세 글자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자, 여기 오타가 났네요. 2월이 아니라 3월달 후속주 종목 한 종목, 그죠? 3월달 후속주 종목 한 종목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3월달 종목을 오늘 처음 드리는 거예요. 오늘 처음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종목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후속주라고만 세 글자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매수 타점만 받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한 달 뒤부터 텔레그램 방에서 매도에 대한 관점을 또 들어야겠죠. 보시면 제 시즌2 가족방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이렇게 브리핑이 나가고 있어요. 조선주, 그죠? 작년 9월 달에 추천했던 조선주 브리핑 나가고 있죠. 그죠? 보시면은 이렇게 로봇 섹터 매도, 원전 보유, 조선 보유, 전력 보유 이렇게 브리핑이 계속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조선 섹터 high value chain 종목 분할 매수 공략 준비해라 말씀드렸죠. 그죠? 아직 종목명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한 달 뒤부터 매도할 것이냐 홀딩할 것이냐 대응을 도와드릴 건데, 이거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입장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HLB를 본격적으로 보실 건데 이야기가 조금 길어졌네요. 자, HLB가 지금 흐름이 좋아지고 있어요. 고점 뚫어주고, 그죠? 저점 높여주고 아주 좋은 흐름입니다. 이런 N자형의 패턴에서 계속 좋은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HLB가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결국에는 CMC 통과되면서 승인까지 진행이 될 수 있냐, 이거를 일단 체크해 봐야 되고, 이 가능성에 대해서, 그죠? 일단은 CMC가 VAI가 나올 가능성은 거의 90% 이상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99%까지도 볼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다시 한번 오늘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수급을 먼저 체크해 보시면은, 자, 수급을 좀 볼게요. 자, 어디 갔냐? 지금 HLB가 골드만삭스의 수급이 26일까지는 굉장히 강했었고, 한 28일까지 본다면은 모건스탠리의 매수세가 다시 한번 좀 들어와 줬네요. 자, 얘네들이 계속 번갈아 가면서 수급을 갈아 끼우고 있어요. 서로. 그죠? 수급을 갈아 끼우고 있습니다. 이놈이 샀다가 저놈이 샀다가 계속 그러고 있어요. 자, 신한투자증권은 뭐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애들이기 때문에 신한이 여기서 들어왔다가 매도 때리고 다시 들어왔다가 매도 때리고 이런 식의 패턴을 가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신경 쓸 필요 없다. 물론 이 신한투자증권이 매도를 하면 순간적으로 주가가 빠질 수 있겠지만 단기 포지션을 지금 잡고 있는 흐름이고요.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는 좀 주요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JP모건과 골드만삭스가 이 윗자리에서 물량을 조금 던졌어요. 그죠? 28일 날. 자, 던지긴 했지만 크게 문제가 됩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자, 이미 이 물량을 여기서 사고팔고 하고 있지만 그러면서 평균 주가를 올려놓고 있다라는 게 팩트고, 그죠? 2월 전체로 봤을 때는 보시면은 2월 전체로 봤을 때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JP모건, 신한투자증권 모두 다 뭐예요? 매수세예요. 보이세요? 2월달 전체적으로. 자, 이걸 보고 우리가 뭘 판단할 수 있습니까? 자, 이미 지금 매도를 때리고 있는 골드만삭스나 신한이나 JP모건도 이미 매수 포지션 자체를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팩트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여기서 골드만삭스가 매도했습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막 어그로 끌죠. 뭐 JP모건이 매도했습니다. 신한이 매도했습니다. 자, 중요한 거 뭐예요? 내가 주식을 100을 샀어. 그죠? 100을 샀는데 20을 팔아요. 그러면 내가 이 주식을 지금 들고 있는 거야, 안 들고 있는 거예요? 들고 있는 거죠. 80을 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이 주식을 들고 있다라는 의미는 뭐예요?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들고 있는 거잖아요. 투자의 개념으로 들고 있는 거잖아요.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라고요. 이해가 되셨죠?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하면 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신한투자증권, JP모건 최근에 27일, 28일 매도했지만 투자의 개념으로 봤을 땐 뭐예요? 올라갈 걸 지금 예상하고 있는 거예요. 왜? 매수 포지션을 잡고 있으니까. 이해가 되셨죠? 근데 얘네들이 왜 매도 때려요? 최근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왜 이런 자리에서 매도 때려요? 개인 투자들 흔드는 거죠. 그죠? 주가를 여기서 계속 올려버리면 개인들이 맘 놓고 달라붙고 맘 놓고 수익 보잖아요. 흔드는 거죠. 왜? 지금까지 아직까지 FDA에서 정확한 재료가 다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CMC에 대한 결과값이 안 나왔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거를 이용하는 거라고요. 이거를. 이해가 되셨죠? 딱딱도사가 다 분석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수급을 볼 때도 전체적인 수급을 봐야 돼요. 이 단기적인 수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전체적인 2월달 수급을 봤을 때는 이 외국계 수급들이 빠져나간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게 팩트죠. 그죠? 그러면 언제든지 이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주가가 눌림목 자리가 나왔을 때 또 재차 매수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물론 이 재료가 승인이라는, 제가 목소리가 요새 많이 갈라지는데 목이 좋지가 않습니다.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승인이라는 재료가 있잖아요. 이게 승인 확률이 뭐 90% 이상이라고 본다면은 뭐 10% 미만의 그런 실패 확률이 만약에 터졌다고 칩시다. 그죠? 터졌다면 그때는 얘네들이 물량을 이 고점 자리에서 던지겠죠. 그죠? 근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승인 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 유지하고 있고, 그러면 우리 HLB 주주님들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매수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결국엔 이 추세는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시간 문제예요. 그죠? 추세는 이미 만들어졌어요. 과거와 비교해서 항상 보라고 했죠. 이때 당시에 제가 이 수급 분석을 도와드렸죠. 이전에. 수급 분석했을 때 어땠어요? 모건 스탠리가 물량을 던졌단 말이에요. 그죠? 분명히 승인에 대한 모멘텀이 가장 강할 때였어요. 5월 17일이 어떤 거였죠? 승인 일정 발표일이었어요. 근데 이때 CRL을 받았습니다. 승인 실패했죠. 1차 불발났습니다. 근데 5월 17일이 승인될 거라는 어떤 기대감이 컸어요. 왜? HLB 공식 사이트에도 final review상, FDA final review상 문제가 없었다. 아무런 지연 사유나 실패 사유가 발생되지 않았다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투자를 했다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근데 실제로는 중국에서 항서제약에서 약간의 노이즈가 있었죠. 폼 483을 수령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죠? 결국에는 CMC 관련 문제가 이미 2024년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계속 나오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를 모건 스탠리나 이런 외국계 자본들은 알고 있었겠죠. 그죠? 이런 내용을. 근데 국내 투자자분들은 HLB의 공식 입장만 보기 때문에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보고 물량을 파는 거예요. 왜? 리스크가 있으니까. 분명히 항서제약에서 폼 483을 수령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조치됐다라는 어떤 코멘트 없이 FDA 승인 절차가 진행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면 승인이 안 날 가능성도 있겠구나 하고 외국인들이 던진 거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정보력이 좋고 그런 정보를 빠르게 입수하는 외국계 투자 자본들이 오히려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정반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캐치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승인을 다가가고 있는 어떤 시기에서 5월 달에는 주가가 흔들렸다는 거예요. 그죠? 작년 5월 달 1차 시도 때는 흔들렸다. 그러면 지금 2차 시도 때 지금 3월 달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가의 흐름이 반대고, 그리고 외국인들의 어떤 매수세가 이때는 빠졌고, 그리고 지금 3월달 2차 시도 때는 외국계들의 포지션이 매수 포지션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이때 실패했을 때와 지금의 상황은 완전히 정반대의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이걸 보고 우리가 뭘 판단할 수 있다? 승인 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이슈가 나왔어요. 이번에 실사 이후에 1월달 초에 실사를 했었고 거기서 마이너한 세 가지 이슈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엘레바 테라퓨틱스라든지 미국의 자회사 그리고 항서제약이라든지 이 세 가지 경미한 이슈들은 결국에 보완이 빠르게 될 수 있는 문제다. 큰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죠? 문제가 안 된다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15일 이내로 보완 조치를 완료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고 뭘 판단할 수 있습니까? NAI 등급을 받지는 못할지라도 VAI 정도까지는 받겠구나. 이거를 판단할 수 있죠. 왜 그럴까요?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CMC 결과는 NAI 또는 VAI 또는 OAI 세 가지 중에 하나밖에 못 받아요. 근데 NAI는 no action이에요. 그렇죠? 아무런 액션을 취할 필요 없다라는 뜻인데 이미 액션을 취했죠. 이거는 나올 수가 없어요. NAI는. 자, OAI는 뭐예요? 심각한 문제, 그죠? 규정을 위반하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OAI예요. 근데 이번에 FDA 실사 이후에 규정을 위반한 심각한 문제가 터졌다라는 얘기가 단 한마디라도 나온 적이 있나요? FDA 또는 엘레바 테라퓨틱스 또는 항서제약, HLB 한마디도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그죠? OAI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15일 이내로 이미 보안 서류를 제출했다는 거는 그것만으로만 보더라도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심각한 문제면은 15일 이내로 조치를 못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 원인 파악과 그 문제 파악을 하는 데만 하더라도 한두 달이 걸려요. 이전에 보셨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VAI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 경미한 이슈가 있었고 기업 자체적으로 조치를 취했다. 그게 바로 VAI입니다. 심각한 문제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VAI까지만 나오더라도 CMC 실사가 통과된 것으로 간주된다라고 했죠. 그죠? 심각한 문제가 없다면 CMC 실사는 통과된 것으로 간주된다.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오늘은 쉬는 날이어서 주가가 움직이진 않았지만 물론 최근에 미국 증시가 조금 불안정한 부분도 있고 물론 금요일 조금 반등이 나왔지만, 그죠? 그런 시장 전체적인 불확실성 속에서 HLB가 최근에 좋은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이 3월 달에 FDA 승인의 어떤 청신호로서 보여주고 있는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딱딱도사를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제 영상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힘을 불어 넣어주세요. 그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인내의 열매가 맺힐 시간이 다가왔다. 이제는 앙상한 가지가 아니에요. 이렇게 굉장히 나무가 활짝 예쁘게 폈어요. 그죠? 자랐습니다. 자, 이제 이 안에 열매가 이제 몽글몽글 맺히고 있어요. 그죠? 이 열매가 풍성하게 열릴 때까지 우리는 기다릴 거예요. 인내의 열매를 수확하는 시간이 올 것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딱딱도사가 지난 작년부터 계속 얘기했던 인내의 열매 시간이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왔다라는 거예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열매 맺을 시간이 왔다. 그죠? 서로 함께 응원합시다. 열매 맺겠습니다. 열매 먹을 시간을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우리의 어떤 그 간절함과 그런 마음들이 또 모이면은 더 좋은 결과값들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힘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댓글뿐만 아니라 제가 텔레그램 가족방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은 제가 3월달 후속주가 나가고 있다고 했죠. 이 후속주는 매수 타점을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매도할 것이냐 홀딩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관점은 한 달 뒤부터 텔레방에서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텔레방은 HLB에 대한 실시간 대응까지 도와드리는 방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4671-8281 번호로 후속주라고만 세 글자 간단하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3월달 후속주 종목 한 종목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방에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제 영상에 이 댓글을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이 자세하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링크를 딱 누르시면 뭐가 나와요? 조인 채널 파란색 버튼 나오죠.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나 들어옵니다. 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신청해 주셨는데, 자, 보시면은 자, 최짱아님 채널에 추가, 최짱아님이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조성준님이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고편자님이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이영희님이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전부 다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 댓글 참고하셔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